새로 나온 게임인데요. Stickman Trenches? 치열한 참호전투에서 병사와 무기를 잘 지휘하여 방어를 구축하고 적을 뚫어내야 되는 실시간 전략 게임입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재밌을 것 같아. 내가 탱크 나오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ingle play map 1. 영국 해보자. Easy, normal, hard가 있는데요. 아, 저는 easy는 안 하기 때문에 normal로 바로 갑니다. 전투가 시작됐다. 이거 클릭해가지고 뽑는 것 같아요. 오케이, 시작. 아, 오, 아, 여기 빨간색이 적팀이고 검은색이 난가봐요. 몸으로 배워야지. 얘네 여기 나왔어. 온다. 총 나왔는데 우리 어떻게? 우리 별 뽑아. Officer. 뽑는 거야? 뽑는 중이야? 뽑았다. 아, 메달이 하나 있네. 내가 메달 하나로 얘 뽑을 수 있다. 메달 뽑고. 돈은 뭐죠? 아, 이게 별인가 보다. 이건 뭐죠? 아, 고를 수가 있군요. Machine gunner랑 이거 불 쏘는 애랑 sniper 고를 수 있습니다. Machine gunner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여기다 machine gunner 장착 가능? 오, 오케이. 야, 얘네가 먼저 먹어버렸는데? 아, 이 참호를 먼저 먹어야지 유리한 것 같은데? 나 처음부터 이거, 아이, 나 망했다. 이건 뭐야? 업그레이드야? 뭐야 이거는? 참호 업그레이드인가? 이거 뭐야? 이런 거 쓸 수 있구나. 오, 여긴 탱크. 탱크로 골라보자. 언제 와? 근데? 제가 먼저 가볼까요? 그냥? 가볼까? 출발! 죽여버려! 새로운 레벨에 도달했습니다. 불 쏘는 애랑 rifleman이랑. 이건 뭐야? 불 쏘는 애. 참호 먹었어. Good. 출발. 여기 machine gun 있는데? 오, shit. 뭐야? 아, 뭐야. 1탄 개 쉬운 거였네? 야, 잠깐만. 왜 이렇게 쉬워? 야, map 1 너무 쉬웠다. 이거 tutorial이었네. Hard로 간다. 뒤졌다. 일단 여기서 탱크 select해서 잠깐만. 아, 빨빨 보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앞으로? 아, 이 새끼들 빨빨 온다. 잠깐만. 아니야, 너무 급하게 하지 말자. 한칸 가. 먹자, 여기까지. 대치 상황. 부셔버릴까, 이거? 얘네 죽여버릴까? 죽여버리자! 5대3이다! 오, 한 명도 안 죽었는데요, 저희? 개꿀인데요? 오, 좋았어. 이거 뭐였어? 아, sniper 한번 뽑아보자, 우리. Sniper 뽑아야 돼. 오, 씨, 야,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오, 치열한 전투가 예상이 됩니다. 여기 업그레이드 할까, 우리도? 씨. 나가지 마, 여기서. 여기서 버텨. 야, 이거 지을까, 하나? 아씨. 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Machine gun 왔다! 업그레이드 해? 업그레이드 해. 업그레이드 해? 업그레이드 해. 미쳤다. 개세다. 여기서 끝을 보자. Later.
이거 뭐 소개팅이야?
좀만 더 모으고 선빵 간다. 이 정도면 제가 이길 것 같거든요. 제가 조금 더 머릿수 많거든요. 오케이. 선빵 간다. 뭐 업그레이드 해야 돼. Sniper. 더 긴 거리. 아, 메달, 메달, 메달. 오, 아, 오, 아, 오, 아, 오. 이거 뭔데? 이거 하고 싶어, 왠지. 이거 뭔데? 이거 왜 나왔어, 이게? 뭐야? 여기다 쏴버려.
뭐야, 개 꼬랐어. <laughs> 개 꼬랐어. 와! 와, 이거 나왔다. 큰일났다. 나도 뽑아. 야, 씨, 죽여버려. 와, 데미지 봐. 뭐야, 야가네. 야, 야가다 이거. 나도 탱크 뽑았다. 나왔어? 어, 나왔어. 좋아. 그 다음에 sniper 뽑아. Sniper come on. 어, sniper 빠르다. 오케이. Sniper 쏠 수 있어? 우와! 우와, sniper 여기 쏠 수 있어. 야, 탱크 너 그만 가. 어, 이 새끼 봐라. 너 그만 가라니까. 아, 공격! <laughs> 탱크는 멈출 수가 없나봐. 공격! 아, 탱크 멈춰! 아, 이 새끼야! 아이씨, 공격! 탱크 업그레이드! 아, 뭐야, 탱크 터졌어? 다 뒤졌어. 아, 야, 너 뒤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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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꾸, 빠꾸! 빠꾸, 이 새끼야!
닮아서 말 안 듣네 크.
아, 빠꾸 안 되나봐! <laughs> 아니야, 아니야, 빠꾸! 안 돼! 아, 내 sniper, 씨, 다 죽었어. 탱크 계속 뽑아야 되겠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앞으로 한 칸 진격. 탱크 몸빵 세우고 간다. 가자! 가자! 좋아! 야, 2탄 너무 쉽다. 이번엔 map 3 hard. 무조건 hard로 갑니다. 여기서 잠깐만. 이번엔 machine gun 탱크 한번 가보자고. 그리고 machine gunner랑 sniper로 가고. 와, 쟤네 빨리 오는 거 보소. 장교 뽑지 말고 machine gunner로 가자. 했고, 빨리빨리 앞에까지 먹어. 아, 저기까지 먹어버렸네. 여기 6명인데 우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6명.
운전병 출신치곤 좀 하는데?
잠깐만. 오케이. 우리가 한 명 더 많거든요? 그냥 조집니다. 어, 뭐지 이거?
개 잘해.
이거. Oh shit! Oh shit! Oh shit! Oh no! 아, 쟤들이 수비에 좋아가지고 내가 분명 인원이 더 많았는데. 아, 잠깐만. 아, 수비용으로 좀 뽑아야겠다. Machine gunner도 수비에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봐, 디펜스에 좋잖아. Machine gunner 하나 뽑아주고. 대기. 들어와라. 나 지금 수비용으로 뽑았다. 나 진짜 절대 안 움직인다. <laughs> 나 여기서 진짜 절대로 안 움직일 거니까 들어와라. 완전 수비용으로 지금. 어? 아, 조졌다. 아씨. Sniper, 이 새끼들. 야, 조져. 좁혀버려. 잠깐만, 우리도 sniper. 조졌다. 아, 됐어, 됐어. 야, 여기 먹어. 야, 대기, 대기. 아, sniper 뽑아야 되겠다. 디펜스에도 좋고 공격에도 좋기 때문에 sniper가. 아! 아, 개빡치네? 어디 갔어, 다. 씨. <laughs> 아, sniper 하나 살고 다 죽었어. 이거 떨구는 거 썼나? 헉? 온다. Oh, shit. Sniper 업그레이드. Shit! Oh, shit! Oh, shit! 안 돼. 야, 이거 설치해. 죽여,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맞았다. 새끼 저거 많이 쓰네. Sniper 하나 더 뽑고, 수비용 뽑고. 돈이 없다, 돈이 없어. 아, 지금 기지 앞에까지 지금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 sniper로 좀 꿀 좀 빨아야 돼요. 어디가, 이 새끼야. 뒤로 와. 오, <laughs> 다행이다. <laughs> 어, 뒤로 올 수가 있네. 와, 씨, 다행이다. 기다려봐. 너도 뒤졌다, 이 새끼야. 야, 뒤질라고.
졸라맨 보고 가시던.
<laughs> 야, 이거네. 야, 이게 개사기다. 아씨. <laughs> 개 좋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상대한테도 좋잖아. 야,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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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무조건 백. 안돼. 안돼, 안돼. 기지 앞에서 방어해야 돼. 큰일 났어. 안돼. 더 이상 유닛 뽑지 마. 대기. 좋아. 스나이퍼 개꿀 빨아. 개꿀 빨아. 좋아. 좋아. 뒤져. <laughs> 이게 개좋네. 이거 메달로 이걸 빨리빨리 열어야 되는구나.
형 사람도 적으로 지는 거야.
아, poison 가스 한번 해보자. 아씨. 아, 얘 봐. 여기 이거 다 설치했어. 어떡하냐, 이거. 돌격부대 만들다. 야, 여기는 먹어야 되는데, 내가. 이 정도 돌격부대 됐으면은 공격. 그렇지. 이 정도는 쉽지. 여기 공격. 아, 공격력 좋은 애들로 하니까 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기 뚫어야 되는데, 여기는, 와, 이거 깔았네. 돈 많으니까 이거 때려버리고 부셔버리고 공격.
이건 뭐 빤스런 전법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먹어버려. 또 틈만 나면은 또 이거 이상한 거 때리니까. 좋아, 수비 좋아. 그리고 여기 가야돼. 가, 아, 가지마. 돌아와. 다 죽었잖아. 스나이퍼 이 새끼야, 어디가? 아, 개 같은 게임. 아, 몰려 있기만 하면은 그냥 갈겨버리네 저거 그냥. 머신건을 이걸로 부시자. 그렇지. 그리고 공격. 그렇지. 여기 먹어야 돼. 여기 먹어야 돼. 아, 제발. 미스. 아, 제발. 하, 개 같은 게임. 하씨. 독가스. 됐어. 먹었어. 이거 설치. 그렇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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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좋아. 우리 방통병 부대 좋아. 여기까지 왔다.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많이 왔다. 버텨, 버텨, 버텨. 아, 근데 여기다가 또 이거 뭐 떨구면 뒤지는 거 아니야? 잠깐 뒤로 뺐다가 <laughs> 뭐 떨굴 수도 있으니까 뒤로 뺐다가 다시 가. 왔다 갔다 해 그냥. 그리고 때려버려 이거 그냥. 어차피 뒤질 거 그냥. 공격해버려. 어차피 쟤 쏠 것 같아 왠지. <laughs> 종이장이요? 뭔 일이요? 와, 이게 개세구만. 오케이, 그럼 다시 여기 가. 그렇지. 그리고 여기까지만 오게 해야겠다. 여기까지만 오게 하고 독가스 때문에 다 뒤질 거야 또 우리 편. 그지? 다 사라졌네? <laughs> 기다려봐. 나도 독가스다 씨. 독가스 let's go 한 다음에 바로 들어가! 이거 설치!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잘했어. 그래. 아, 안 좋아. 안 돼. 빨리 와요 우리 편. 돈을 모아가지고 탱크 두 마리를 한 방에 뽑아가지고 그냥 조져버려야겠다. 잠깐만. 이거 헤비 탱크 이거 뽑아야 되겠다. 이거 최종 병기. 여기서 탱크 하나 뽑자. 탱크 하나 뽑아서 얘네들 좀 처리하는 느낌으로다가 한번 가줘야 되겠다. 이 머저리들아. 안돼. 안돼. 그만 가 이 새끼들아. 여기까지만 갔어야지. 왜 거기까지 갔어? 아, 나 이 새끼들. 왜 거기까지 갔어? 안돼. 제발 막아. 제발 막아. 헉, 탱크 나왔다! 탱크 나왔다. 잠깐만! 얘들아! 수비 수비!
와, 탱크도 약하네. 스나랑 이런 애들 막 있으니까. 여기 뚫어야겠다. 자, 우리도 탱크 가요. 우리 탱크 2대 가요. 뒤졌어요 아주. 탱크 또 온다. 씨. 한 떨구고 이거 지워야 돼. 우리 탱크 어딨어? 온다. 괴물 탱크. 속도도 개느려. 좋았어. 돈 아꼈다가 이거 바로 지으면 바로 없애주고, 같이 공격 바로 들어가지고, 달리기 빠른 애들 오라 그런 다음에 공격 들어가지고, 탱크가 맞아주면서 들어갈 때 여기서 들어가지고 호버 탱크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지 말고 기다렸어야 되는데 조졌다. 아, 잠깐만. 호버 탱크, 호버 탱크. 아, 망했어. 타이밍 망했어. 야! 안돼. 탱크 업그레이드. 탱크 업그레이드 되네. 와, 씨, 이겼다. 좀 더, 힘내라 힘! 제발! 탱크 한 번 더! 한 번 더! 더! <laughs> 패왕 탱크가 짱이구만. 와, 드디어 이겼습니다. 45분이나 걸렸어? 미쳤네. 저 탱크가 짱이네 그냥. 오케이. 4탄 그러면은 이번에 이걸로 가볼게요. 4탄 하드로 한번 가볼게요. 4탄 하드로 한번 가고, 모르겠고 이게 짱이고, 독 무조건 있어야 되고, 이번엔 스나이퍼를 안 쓸게요.
3탄 45분이면 4탄은 1시간 찍겠는데?
이거 하자. 아니지, 아니지. 일단 수비. 돈을 아껴야 돼. 일단 얘로만 수비해봐. 참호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유리하거든. 그렇지. 이런 식으로 머니 세이브. 그리고 여기서 요걸 한번 배워준 다음에 여기 모였다 이 새끼들.
렙업 했을 때 뜨는 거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한명공.
그렇지. 이걸 노렸지. 기지 업그레이드 안하고 돈을 개 아껴. 모이면 조져. 일단 계속 대기. 먼저 들어가면은 불리해. 처음에 병력이 소모가 되거든. 잘해야 돼. 수비병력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거 얘네 못 뚫어 여기.
쟤네 집부터 업글 가네.
못 뚫어. 탱크 언락해주고 공짜로 언락해주는 건가 이거? 공짜로 언락해주는 거 이게 짱이네. 뭐야 이 새끼들 왜 이렇게 안 맞아? 참호에서 안 맞는 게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뭐냐? 참호에 들어가 버리면 이게 답이 없네. 기다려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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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기지 업글 만추.
뿡! <laughs> 이걸로 일단 채워주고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렇게 가야겠다. 돈을 아끼는 거야 나는 계속. 탱크 온다. 여기서 이거 탱크 한번 떨굴까 그냥? 제발. 그렇지. 이거 탱크 한번 떡 털구고. 그렇지. 어? 여기서 이 탱크 하나 나오는 거랑 같이 가자! <laughs> 가자! 나 앞에까지 이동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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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기서 이거 때려주고. 좋아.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이거 제발 한 번에, 제발! 그렇지! 됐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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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됐어. 지금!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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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야! 마지막 기회야! 이거 못하면 안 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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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분 37초. Yes! 아주 훌륭했다 이번 판. 아, 5탄 하라고? 아니야, 이거 그 박수 칠 때 떠나야 돼 이거.
와우, 크 12분 최고다 전하마. 까 잘하는 거지?
<laughs> 누가 박수 쳤냐고? 어, 내가 쳤잖아. 떠나야 돼, 떠나야 돼.